천안에 있는 종합운동장 뒤쪽입니다. 자, 우리 차가 여기 있고요. 여기 뒤쪽에 애들 데리고 놀러 왔는데요. 이렇게 좁아 보이시죠? 자, 이런 입구를 통해서 쭉 가면 조금 더 지나서 걸어갑니다. 여기 옆에 음수대가 있어서 애들이 놀다가 목이 마르면 와서 물도 마시고 손도 씻습니다. 자, 그리고 계속 가다 보면 저희가 설치한 텐트가 보이시죠? 자, 저기에 누가 있을까요? 자, 봅시다. 자, 여기가 우리의 아지트입니다. 어? 우리 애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여기서 애들 낮잠 재우려고 원대한 계획을 품었는데 아침에 막 놀렸는데 넓은 공원이 있고요. 우리 애들! 야, 니들 뭐하니? 뭐하고 있어? 윤주원은 너무 놀아서 코피 났어? 아니잖아. 코 파서 코피 났잖아. 그지? 자, 여기 봐봐.
네.
자, 여기 보고 재밌게 놀았어, 여기?
네.
오니까 좋아?
네.
야, 근데 나무 아프게 하지 마. 나무 아프게 하면 돼요?
안 돼요.
나무 왜 아프게 하는 거야?
저 너무 준비 쓰는 거 아니에요.
자, 나무 아프게 할 거예요?
아니요.
안 할 거죠? 자, 두드리지 마세요. 일로 와.
네.
니들 낮잠 안 자? 아까까지 신나게 놀았잖아. 안 지쳐?
안 지쳐요.
진짜? 주혜 안 지쳐?
네.
윤주혜, 들어가서 좀 쉬자. 엄청 덥다, 오늘. 안 더워?
안, 안 더워.
안 더워? 자, 적당히 놀고 텐트로 들어와. 알았지? 자, 안녕.
아저씨.
안녕. 얘들아, 안녕.
안녕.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목소리 내지 말고. 야, 아빠는 뒤에서 아주 편하게 쉬고 있습니다. 저 들어가시겠습니다. 끝!